나의 밤, 너의 별. 밤하늘 별들이 푸른 연못에 깨알같이 빠져든다. 별을 담은 물빛이 탐스러워 한 움큼 쥐어다가 너에게 주었다. 별은 하늘에서 빛나고 물 위에서 반짝이고 너의 눈 속에서 끝없이 속삭인다. 아침이 와서 별이 떠나가면 붙잡고 싶은 마음 무엇으로 표하리. 별이여, 그대여, 나의 밤을 늘려 너의 별을 다시 볼 수 있다면 나는 밤에만 살아도 좋아라. 감사합니다.